2025년 갑신월, 즉 8월 무렵은 병화일간과 무토일간에게 생각과 표현력이 빛나고 돈과 기회까지 따라붙는 시기입니다. 시작에 앞서 황금나무를 두 번 눌러주시고 돈복 받아가세요. 8월에는 병화일간과 무토일간에게 압록과 문창성이 함께 들어옵니다. 먼저 들어오는 문창성이라는 기운은 말 그대로 머리가 맑아지고 아이디어가 반짝이며 말이나 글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즉, 이 시기엔 말을 잘하게 되고 글을 써도 더 조리 있고 설득력 있게 풀리며 회의에서 말 한마디, SNS 글 하나, 제안서 한 장이 평소보다 훨씬 더 사람들 마음에 박히는 시기예요. 그런데 여기에 압록이라는 기운이 같이 들어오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바로 그 뛰어난 말과 생각, 표현력이 실제 돈이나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열립니다. 예를 들어 내가 가볍게 한 제안이 실제 계약으로 이어진다든지 일상 대화 속에서 누군가 내 능력을 알아보고 그 일 같이 해보자고 말을 꺼내는 식입니다. 또는 별 생각 없이 쓴 글이나 만든 콘텐츠가 갑자기 반응이 좋아져서 부수입이 생길 수도 있어요. 병화일간인 사람에게는 특히 자기만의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고 무토일간은 실제 행동력과 결과로 보여줄 수 있는 흐름이 함께 들어옵니다. 즉, 그냥 말만 잘하는 게 아니라 그 말과 행동이 결과로 이어지는 운이 들어온다는 거죠. 이 시기엔 책상머리에서만 고민하지 말고 작은 행동이라도 직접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메모만 하지 말고 실행해보고 누가 뭔가 물어오면 생각해볼게요 하고 끝내지 말고 이건 이렇게 해보면 어때요? 하며 말을 던져보는 겁니다. 생각보다 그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진짜 일로, 진짜 수입으로, 진짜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니까요.